M4A1 아직 안 써봤는데 한번 한번 써볼까요? 네, 한번 써볼게요. 제가 M4A1 궁금하기도 하고. M4A1 좋다고요? 어, 엠포 좋다고 하니까 한번 엠포 한번 써봐야겠네요. 아, 총소리도 괜찮다고요? 어, 저 일단 저, 저 잠깐만 나가고 잠깐만요. 제가 샵에서 한번 사볼게요. 아, 이거 저 어딨어? M4A1이 여기서 사는 건가요? 아닌가? 여기서 사는 건가? 이거예요, 이거? 이거 엠포 맞, 어? 맞는데? 생긴 거는 조금 그거 같네요. 저, 저 엠십육처럼 생겼네요. 제가 이미 이 엠포 custom 지엘이 있긴 한데 이거는 좀 다르죠. 이거는 이제 holographic sight인데 이거는 그냥 일반 iron sight죠. 겁나, 아휴, 이분, 이분 왔어. 아유, 어떡하냐 이거. 아유, 아유, 여기 이분도 오셨네. 이분 김첼로님이랑 제닉스 칠칠님이랑 같은 편하면
망했어요. 망했어요.
FPS User 망각입니다. M4A1 이거 없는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유탄 없는 걸로 한번 써볼게요. 어? 잠깐만, 이거 줌이 안 돼? 아, 원래 이거 줌, 줌, 어, 줌 이렇게 <laughs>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이분들은, 이분들은 게임하는 거에 관심이 없어. 이분들은 그냥, 예, 날 패주고 싶은데 같은 편이니까 패도 못하고 그냥 칼로 써는 거 봐요 지금. 갇혔어. 끝났어 나는 이제. 나는 여기서 그냥 죽어야 돼 그냥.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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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신총 섹시하다고요? 아, 아, 그게 없네. <laughs> 야, 이거 어떤, 또, 어떤 사람, 누구야? 누가, 누가, 누가 총소리가 기가 막히다 그랬어. 총소리도 괜찮다고요? 얘, 이게, 이게, 이게 총소리가 괜찮은 거야? 야, 누가, 누가 총소리. 아, 낚였네. 아, 이게 무슨 총소리가 좋은 총소리예요. 전혀 총소리. 아니, 총을 쏘세요, 진울님. 총을 왜 안 쏴요? 아이, 총소리. 아이, 누가 좋다 그랬어, 총소리가. 제가 여러분들을 좀 잊고 있었네요. 여러분들의 성격이 어느 정도의 성격인지 잊고 있었습니다.
위번프 오피셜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기본총도 바뀐 거 아십니까? 시즈 카본 유탄 버전.
기본 총도 바뀌었다고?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기본, 기본 총이 바뀌었다고요? 이 사람 비켜! 이 미친 사람들아! 미친, 망했어! 망했다고! 망했어! 이게 정도 뭘 그지 같은 총을 속이. 아이고, 총소리가 좋아요. 정도 그지. 아우, 진짜.
아, 사십 발이네요 총알은. 아, 이게 이제 유탄이 없는 대신에 총알을 더 집어넣었구나. 와. 어, 이건 이긴 것 같은데? 어? 어, 설치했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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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와, 이거 총 진짜 안 좋은데요? 총 겁나 안 좋은데? 아이고, 이거
위번프 오피셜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노유탄 엠포는 이속이 육이나 빠릅니다. 상당한 이점이죠.
이속이 빠르면은 진짜 장점이, 장점이죠. 원래 똥총이 더 좋다고요? 똥총이 더 차는 사람 나 처음 봤네. 이 똥총, 똥총! <laughs> 이속이 빠른 뭐에 총이 똥인데, 이씨. 아, 이거 총이 거지 같아갖고, 아, 아니, 거지, 거지도 아니다. 똥 같아갖고. 이게 왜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아. 한 대도 못 맞췄어. 아유, 나, 내 손이 똥이 된 건지 아니면 총이 똥인 건지. 총이 똥인 건 확실한 것 같은데, 아, 내 손도 똥인 것 같은데. 아, 이거. My hand is pooping. 예, 제 손이 똥 싸고 있습니다. 지금 쓰고, 와이버님이 쓰고 계신 이 총도 나쁘지 않은 총이에요. 이거 시즈 오오육 블랙스쿼드 프로리그 시즌 원에 보면은 저 시즈 오오육 쓰시는 분들 있어요. 예, 마, 이게 많다고는 할 수 없는데 있었어요, 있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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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 오!
위번프 오피셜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제가 쓰는 총이 현재 신규 계정에 지급되는 총입니다.
아하, 이 총이 기본적으로 주는 총이구나. 근데 이 총 좋아요. 이게 이 총이, 이 총을 어떤 거하고 비교하면 되냐면, 아, 이 총이 어떤 총하고 좀 비슷한데, 아, 그러니까 에이씨알이 좀 더 상위화, 오, 에이씨알이 좀 더 상위 호환인데, 어, 잘 쏘시는데요? 몇 명 죽인 거야? 지금 김첼로님도 죽, 죽였고요. 잠깐만, 어? 생각해보니까 지금 잘, 잘하고 계세요. 이게 에이씨알 아시죠? 에이씨알이 좀 더 상위 호환인데 이 총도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 나는 손이 똥이다. 엄청난 똥이다. 예, 그러면 방금 와이버님이 쓰셨던 총을 써보세요. 저 총 정말 쉽고 정말 잘 맞습니다. 초보들이 쓰기에 정말 좋은 총. 근데 솔직히 저, 저기 이제 시즈 오오육 카본인데 저거 정도 쓸 수 있는 사람이라면 엠디알도 쓸 수 있어요. 예, 엠디알 추천드릴게요. 엠디알. 엠포 사기라고요? 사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사기긴 사기예요. 예, 여러분들이 나한테 사기쳤지. 타르가 가신대요. 아, 타르, 타르, 타르. 그래. 아, 아이고, 에스알엘님이 말씀 잘하셨네. 타르하고 비슷합니다. 예. 그러니까 타르 써도 되는데, 아, 원래 기본이 타르였는데 시즈 이걸로 바뀌었구나. 아, 근데 시즈도 저것도 괜찮아요. 괜찮은 총이에요, 진짜로. 왔다. 그냥 가. 에이, 난 배렸어. 아이고, 어? 아유, 저 와이번님. 미안, 미안해요, 와이번님. 와이, 아이고, 와이번님 내가 길, 길망해버렸네. 케이에스더블유님 한번 봐보죠. 어, 아, 와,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만약 에이케이 들었으면 대박 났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나 에이케이 들고 있다. 진짜 내가 에이케이 들고 한 세 명인가 네 명까지 잡은 적도 있어. 저렇게 만나가지고. 나 눈이, 나 눈이 썩었나봐. 안 보여. 아, 줌을 안 해가서 그런가? 줌 기능, 아, 줌이 있긴 있는데 내가 줌 기능을 잘 안 쓰니까. 제가 원래 밸런서 쓰면 줌을 잘 안 하거든요. 어? 어? 겹쳤죠? 아, 자기 편이 좀, 아, 어? 어, 저, 어, 아, 자, 어, 자, 와이번니, 아. 왜 총을 안 쏴요? 봤잖아요. 왜 총을 안 쏴요? 야, 아이고, 아구, 피아 식별이 안 되고 있어, 지금. 코몽언농, 이분 스나는 안 쓰시나? 제가 스나 쓰면요, 그지 됩니다. 똥, 설사똥 돼요, 설사똥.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아이고, 이거 덩청, 덩, 덩선, 덩청이야. 어, 근데 내가, 내가 똥손인가봐요. 똥손인가봐. 이게 칠칠님이 잘 쏘시는데 잘 쏘시거든요. 아니, 원래 잘 쏘시기도 하지만은 이게 잘 쏘시는 분들이, 아니 뭐 잘 쏘시는 분들은 어떤 총을 들어도 뭐 잘 쏘시겠죠. 근데 이제 어, 이거 백악 제 실력 어떤 듯 못 봐가지고요. 예, 죄송합니다.